똑같은 이제 차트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얘들은 이제 매집 파동을 만들었어요. 디에스알 같은 경우에. 그럼 일 차 파동을 지금 만들다가 내려깠습니다. 일 차 파동은 이제 만들긴 만들었었어요. 지수 낙폭이 두 번 있었는데 이제 바닥권에서 과매도 구간 진입을 했죠. 근데 여기서 상승 추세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하락 추세에서 바뀌고 있는 상황에서 얘들이 갭을 띄웠어요. 여기서 시작했죠. 예, 음봉의 시가는 여기죠. 예, 여기서 시작했죠. 예, 오전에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까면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 음봉 캔들이 됐어요, 지금. 근데 갭을 띄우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 얘들이 이렇게 올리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주구장창 이렇게 올리면 시간이 오래 걸리죠. 파동을 빨리 만들어야 돼. 왜? 지금 지수가 좋아지고 있죠. 이런 낙폭들은 지수 낙폭 때문에 만들어졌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개미 털고 신용 털고 움직이려고 하는 흐름이어서 지금 지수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빨리 움직여야 돼. 이제 야, 갭 띄워. 갭 띄워 가지고 이렇게 시작하면서 여기, 그러니까 여기부터 해가지고 여기만큼의 요런 캔들 하나가 팔 퍼센트짜리예요. 고점에 또 개미들 달라붙었겠죠. 얘네들 달라붙었고, 그런 개미들한테 수익 실현 기회를 한 방에 주기 위해서 이렇게 올리면 소화하면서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갭을 띄워놓으면 여기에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은 다 받았습니다. 지금 꼭대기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 받았어요. 지금 한 방에 캔들 하나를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상승을 시켜요. 상승을 시킬 때 여기서 오전장에 좀 내려까다가 이렇게 올려버리면 상승 장악형이 됩니다. 음봉 캔들을 위아래 상관없고요. 장대 양봉이 여기 시가를 좀 내려까서 시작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올려버리면 장악했죠. 음봉을. 상승 장악형 캔들이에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고점 끌어올리고 여기 상승시킵니다. 그러기 위해서 만드는 캔들이에요. 도화엔지니어링이랑 비교해보면 그런 캔들이에요. 도화엔지니어링도 보시면 얘들이 이제 매집을 해놓고요. 일 차 파동 만들고 심하게 내려갔죠. 두 번에 걸쳐서. 그리고 중간중간 물량 체크문 띄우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음봉 캔들이 하나 이렇게 딱 뜹니다. 고점이 여기서 찍죠. 시가 여기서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내려까면서 음봉으로 위아래 꼬리 만들었습니다. 그럼 음봉 고점에 있던 지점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물량을 다 받았어요. 얘들이 거래량도 터뜨렸죠. 이만큼을 한 방에 다 받았습니다. 물량을. 여기 물려있던 개미들 다 소화 끝냈어요. 한 방으로. 요 캔들 한 개로. 그리고 나서 다음날 요 캔들 보면 시가 마이너스 출발하죠. 마이너스 일 점 삼오 출발했다가 고가 이십사 퍼센트 찍고 종가 십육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그럼 시가를 여기서 얘들이 이제 음봉으로 출발했다가 쭉 한번 내려갔다가 위로 끌어올려요. 그러면 장대봉 만들면서 상승장각형 캔들을 만들어 버리죠. 위에 고점 여기 또 선거 보면 처음에는 여기 물려있던 개미들 물량을 소화를 다 끝냈는데 다음에 바로 띄우면서 여기까지 개미들 물량 소화 다 끝냈습니다. 캔들 두 개로. 이렇게 만들면서 좀 빠르게 상승시키기 위한 그런 전환 패턴에서 나오는 캔들 형태예요. 갭 띄우는 것들이 이제 지금 흔들고 있죠. 지금 흔들고 이제 올릴 준비하고 있어요. 올리다가 종가 좀 끌어올리고 여기 이제 물량 소화하고 급등시킵니다. 얘들이 패턴 갭 띄우는 캔들이 음봉으로 만들어지더라도 상승을 위한 캔들이다. 근데 이게 갭 띄우는 게 고점에서 나오는 갭이 나오게 되면 이건 하락 캔들이고요. 음봉으로 나오든지 양봉으로 나오든지 저점에서 이렇게 반등 포인트에서 나올 경우에는 상승을 위한 개미들 물량을 받기 위한 캔들이다. 거래량도 수반해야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